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은 2020년 7월 10일 날 보고하는 그 사건 103기입니다. 제가 저희 사무실에서 하는 103기 신건 19건 조사 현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데, 이거를 제가 이제 지금 파산면책 진단표 있잖아요. 거기에 한번 대입을 시켜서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 동영상을 잘 살펴보시고, 아, 이런 방식으로 자가 체크해서 살펴보는 게 대리인도 좋습니다. 대리인도 좋고, 특히 실무자, 변호사의 지시를 받아서 일을 처리하는 그 실무자 나름대로 도움이 될 겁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엑셀을 한번 보겠습니다. 엑셀표. 신건 19건 중에 이 선고는 4월 달에 된 겁니다. 4월 달에 된 건데, 지금 5월 달 거도 제가 다 조사를 완료했어요. 그거는 보고가 이제 8월 달에 쉬기 때문에 7월 달에 하는 것도 있고 9월 달에 하는 것도 있고, 이거는 4월 달에 선고된 것 중에 3달 지난 7월 10일 날, 다음 이제 한 달 남았죠. 미리 다 조사를 하고 보고서 다 쓰고 화해도 거의 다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9건 중에 어떤 사건이 문제가 됐는지. 이 3개는 문제가 없습니다. 폐지, 폐면입니다. 제가 늘 얘기했죠. 폐지 면책이 가장 좋은 겁니다. 채무자들한테는. 폐지됐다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리지? 내가 지금 뭔가 좀 안 좋은 거 아닌가? 아닙니다. 폐지 면책이 가장 좋은 겁니다. 환가도 없고 바로 종결되는 겁니다. 이런 게 이제 좀 오래 걸리는 겁니다. 이 여섯 번째, 이분은 추정, 그러니까 경매가 지금 진행 중인 사건이 있습니다. 부동산이. 거기서 뭐 남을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이번에 이분이 보험 해약환급금 내역을 뚝 띄워와서 보니까 해약환급금 무려 4,600이에요. 4,600인데 계약은 이 사람께, 이 채무자께 아니에요. 근데 아들 것 같은데 자녀들 뚝 보니까 자녀가 나이가 85년생입니다. 근데 보험 계약일이 언제냐? 95년생이에요. 그럼 10살이죠. 뭔가 있죠. 넣다가 나중에 변경된 겁니다. 이런 거는 결국은 이제, 그리고 보험도 만료가 됐습니다. 이제 혜택만 받으면 돼요. 근데 이제 파산해서 뭔가 드러나지 않게끔 언젠간 변경된 겁니다. 그럼 변경 내역서를 제가 요청을 할 겁니다. 그래서 요청을 하면 이제 거기서 요청을 하면 이제 드러날 수가 있죠. 압류. 그 다음에 이제 요 다섯 번째는 압류예금입니다. 압류예금. 압류예금이 1250만 원이 이제 압류가 된 겁니다. 이분이 이제 사업을 하다가 영업을 하다가 개인 채권자한테 압류를 당해서 결국 파산에 들어왔습니다. 185만 원을 빼고 채권자들한테 배당을 해야 됩니다. 요 세 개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험해약환급금이 한 1,000만 원 정도 된 사건. 요 두 개가 뭐 보험해약환급금이 한 300, 400, 500, 5, 600, 500 정도면은 뭐 환가를 안 합니다, 굳이. 근데 500 이상 되면 150을 빼더라도 300에서 한 400 정도 남죠. 그러면 이제 환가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일률적으로 말하기는 힘들어도 대략 한 500 이상은 환가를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한 1000 정도 된 거예요. 두 사건은. 그 다음에 이거는 토지 담양에 논이 발견됐습니다. 이걸 아마 누나 명의로 옮겨놨어요. 합유로 그것도. 그래서 이제 상속재산 협의분할 부인, 이거를 지금 공시지가를 따져보니까 한 400 얼마가 되더라. 그래서 뭐 한 100 정도 할인해서 채무자가 300 정도를 내기로 화해가 완료가 됐습니다. 요거는 좀 안타깝지만 채무자가 파산 신청 후에 신청하고 선고 전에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불행하게. 그러다 보니까 뭐 어머니가 돌아가셨으니까 장례 끝나고 어머니 명의로 보증금이 한 6천 정도 됐던 이제 임대차 보증금이 있었는데 아버지 명의로 바꿨죠. 그러면 결국은 이것도 채무자가 파산 선고 전에 상속이 개시됐으면 이거 한정 상속 포기를 하더라도 한정승인의 효력이 미치거든요. 일종의 상속재산 파산이 개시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6천 곱하기 7분의 2, 1400 얼마가 나와요. 그래서 한 1000 정도로 환가를 했습니다. 요거는 배우자 명의 처보증금이 좀 고액인 경우입니다. 실제로 한 2억 5천인가 되는데 그 중에 1억 4천인가는 저겁니다. 대출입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한 1억 2천 정도 돼요. 그러니까 그 절반이 한 1억 얼마가 되는데 그 중에 반 정도를 채무자 걸로 봐서 그 중에 일부를 환가한 거예요. 한 4천 정도를 환가를 했어요.
그래서 배우자 명의 보증금이 요즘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총 몇 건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주로 이런 게 많이 들어오죠. 보증금, 보편상자, 보증금, 보증금. 이것도 뭐 보증금이죠. 상속이지만 상속에도 해당되고 보증금에 해당되고 상속, 그쵸? 보편상, 보험해약환급금, 보험해약환급금, 편상, 상속, 그쵸? 그 다음에 이것도 보험 변경이죠. 그러니까 대부분 여기 보편상자에 거의 다 걸립니다. 그죠? 개인 파산은 이 네 가지 외에는 없어요. 사실은 아주 특이한 거죠. 나머지는. 자, 그래서 이거를 기존에 있는 표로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그쵸? 쭉 봐서 이 사건에 있어서는 아까 그 어머니 보증금이 상속이 된 거죠. 협의분할로. 그래서 1,000만 원을 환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배우자의 임대차 보증금 어떻습니까? 혼인 중이죠. 이혼은 아닙니다. 혼인 중인데 왜 혼인 중 재산은 부부 재산 별산제죠. 배우자 명의로는 배우자 거고, 근데 이제 이게 파산에서는, 이혼에서는 재산 분할 하듯이 파산에서는 그러면 모든 재산을 배우자 명의로 했을 때 좀 문제가 되죠. 그래서 혼인 중일 때도 일부 채무자의 기여도를 인정해서 환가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사안에서는 4천만 원 환가를 한 거예요. 상가임대차 보증금도 가끔 나오죠. 가끔 나옵니다. 이것도 이번에는 안 나왔어요. 보험해약환급금 이번에 왕창 걸렸죠. 3건이 걸렸습니다. 금액도 만만치가 않아요. 4,600, 1,000, 1,000. 이건 이제 실제 얼마를 환가할지는 이제 나중에 여기서도 일단 좀 뭐 감안을 해서 뭐 1,110만 원이 생계비니까 그 정도 감안하면 얼마입니까? 3,500 정도 되죠. 거기다 그냥 아들이 또 불입한 금액을 하면 또 뭐 한 절반. 그래서 이제 따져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보험금. 보험금도 간혹 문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험해약환급금하고 보험금 틀리죠. 보험금도 이제 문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압류예금, 예금 내지 압류예금, 이번에 문제가 됐죠. 1250만원, 180 빼고 이제 185를 빼고 나머지 채권자를 돌려줘야 됩니다. 급여가 문제되는 경우도 있죠. 일반 회생, 간이회생, 아니면 개인회생에서 개인회생을 해야 되는데 급여가 좀 있음에도 불구하고 파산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속이거나 아니면 뭔가 어쩔 수 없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개인 파산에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퇴직금 유족급여 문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국민연금 일시금 102기에서 제가 이제 발견해서 여기다 칸 하나 채웠습니다. 이것도 앞으로 많이 문제가 될 가능성이 커요. 차량 건설기계 수시로 문제가 되죠. 동산기계 재고자산 리스와 관련돼서 이제 쟁점이 간혹 있습니다. 부동산도 이제 신탁과 관련된 쟁점도 있고 일반 부동산에 관한 쟁점도 있고, 그 다음에 부동산이 이제 경매로 넘어갔을 때 어떻게 될 것인가. 그 다음에 미등기 상속부동산, 이건 이 상속과 관련되죠. 여기 이번에는 없었습니다. 아, 이번에 하나 있었죠. 여기. 그쵸? 미등기 상속부동산. 아, 담양 땅. 그거는 사실 미등기 상속부동산은 아니었습니다. 그거는 일종의 이제 뭐랄까, 그냥 협의분할이죠. 이미 딴 누나 명의로 넘어간 거죠. 그래서 미등기는 아니고 그냥 여기다 표시는 했습니다. 제가 엄밀하게 얘기하면 미등기는 아닙니다. 이미 등기가 넘어간 거죠. 지적재산권 뭐 별로 문제가 되진 않지만 간혹 문제가 될 수 있죠. 미수금, 대여금, 그렇죠? 그 다음에 카드가 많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비상장 주식. 비상장 주식에 대해서는 좀 알아보시려면 요 38 커뮤니케이션즈라고 있어요. 38.co.kr. 여기 비상장 주식에 대해서 엄청난 정보가 있을 거예요. 참조하시고요. 그 다음에 암호화폐, 빗썸. 요즘 뭐 많이 올랐죠 또. 그래서 이건 계속 앞으로 문제가 될 거예요. 탈북자 부부가 암호화폐에 투자해서 실패해서 면책됐습니다, 이번에. 그 다음에 이제 법인 운영하는 경우 법인으로 바꿔서 개인 사업자에서 법인, 아니면 기존 법인은 폐업을 했고 타인을 통해서 위장으로 바지를 내세워서 법인을 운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파산 못 들어오시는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게 문제가 돼서 또 그게 잘 되고 있으면 당연히 욕심이 나죠. 그래서 괜히 들어왔다가 긁어부스럼 되죠. 그래서 그런 경우는 아예 안 들어오는 게 낫습니다. 재단법인도 문제가 되고요. 사단법인, 영리법인, 주식회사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런 체크리스트를 여러분들도 짜고서 이걸 갖고 항상 이제 비디오를, 아니 지금 동영상 있잖아요. 그렇죠? 제 것뿐만 아니라 다른 뭐 변호사, 법무사 거를 한번 수시로 보십시오. <clears throat> 주택임대차 보험의 보험 보증금에서 뭐가 문제가 되는지, 상가임대차 보증금에서 뭐가 문제되는지, 보험해약환급금에서 뭐가 문제되는지, 보험금에서 뭐가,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다음에 이 행위별로 또 나오는 그게 있죠. 그렇죠? 그래서 가로 세로 체크를 하다 보면 결국은 여기서 어느 곳에서 항상 문제가 됩니다. 뻥뻥 지뢰가 터지죠. 그 지점에서 이제 관재인과 채무자 혹은 대리인과 힘겨루기가 시작되는 겁니다. 환가를 할 것인가, 아니면 부인권을 행사할 것인가, 아니면 이거 불허가에 해당되는가, 아니면 불허가 사유는 있지만 재량면책으로 좀 봐줄 것인가. 항상 이걸 갖고 이제 계속 고민하는 겁니다. 부인권 행사를 하지 말고 그냥 적절한 금액으로 화해를 할 것인가. 부인권 행사하면 상당히 힘들어요. 관재인도 힘들고 채무자도 힘들죠. 3, 4년 갑니다. 잘못 가면. 그래서 화해가 가장 좋습니다. 화해가. 뭐 일반 송무에서도 마찬가지죠. 저도 오늘 가정법원 가서 아주 극적으로 1시간 상속분할 화해하고 왔습니다. 채무자 설득해서 그냥 땅 하나 받는 걸로 그냥 다 포기하고 뭐 여러 가지 어떤 사정을 고려해서 그래서 결국 오케이 끝났습니다. 앞으로 만약에 그게 안 됐으면 무슨 소송에 소송 한 10가지가 생겨요. 변호사는 꽃놀이패죠. 변호사라고 마냥 좋은 것도 아니죠, 사실. 뭐 수임료 많이도 안 주죠. 건수만 늘어나고 2년, 3년 하여튼. 그래서 파산에서도 화해가 많이 권장이 되는 이유가 그겁니다. 결국은. 그래서 이런 지점 이런 거를 잘 보시고요. 임대차 확정일증서는 왜 써놨냐면은 임대차 변경은 이걸로 가려내는 겁니다. 페이인포 정보는 제가 누누이 얘기했죠. 요즘은 저는 뭐 이런 거 해오라는 소리 안 합니다. 이제 그냥 간혹 이걸 꼭 필요하는 사람이 있을 때 이제 확 찔를 수가 있죠. 이걸로 확 찔러버립니다. 상속재산 원스톱 이것도 뭐 그쵸, 이제 다 알죠 요즘. 이거 갖고 이제 한정승인 할 것인가, 상속 포기할 것인가, 그냥 받을 것인가. 이건 뭐 38 커뮤니케이션 비상장 주식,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채권 갖고 오랫동안 아유 이게 뭔가 채권 채무가 어떻게 될지 하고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있죠. 파산 신청하시는 분 중에 워낙 오래돼서 뭐 이런 분들은 이제 결국은 한 세 가지 정도를 하면 돼요. 법원 소송 조회를 한번 해봅니다. 대법원부터 쭉 하면 다 나와요. 법원 소송 조회.
그 다음에 한국신용정보원, 이게 크레딧포유더라고요. 이게 여긴 좀 약간 좀 좀 정보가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이제 뭐 그래도 정부에서 하는 거니까 이걸 좀 해볼 필요는 있습니다. 공짜잖아요. 그쵸? 이거 두 개. 이거는 이제 발로 뛰는 거죠. 공인인증서 있으면 사무실에서 할 수도 있어요. 없으면 이제 대략 자기 주거지 법원 좀 방문해서 컴퓨터로 조회해서 출력을 하세요. 그래서 이제 더듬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10,000원 정도를 주고 민간 신용정보 조회를 하시면 돼요. 인터넷 조회해서. 그러면 이제 웬만한 캐피탈이라든가 여기서 누락된 거 이 세 개를 하면 다 드러납니다. 그래서 이제 파산 스타트를 하시고, 스타트를 하시는 중간에 이런 재산에서 혹시 무슨 문제가 터지지 않나 한번 점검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 행위, 채무 초과인 상태에서 내가 혹시 가장이혼 여부로 가장이혼을 의심받고 있지 않는가, 또 나도 사기 피해를 받는데 이걸 어떻게 입증할 것인가, 고소한 자료가 있으면 좋은데 고소한 자료가 없어요. 뭐 고소했는데 무혐의가 나와서 검찰청 자료 띄워다 줍니다. 보이스피싱 확인서 띄워주죠. 경찰서에서. 그 다음에 위장영업 이것 요즘 뭐 관재인들이 구글링해서 막 뒤집니다. 그래서 구글링 했다 보면 흔적이 파악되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완벽한 비밀이 없기 때문에 이 구글링에 걸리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구글링 많이 흔적을 남기죠. 이것도 구글, 그렇죠? 이것도 참 잊고 싶어도 위장사업 하는 사람은 아주 이걸로 그냥 많이 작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이건 근저당권 설정, 채권양도, 영업양도, 대물변제, 편파변제, 아주 이거 흔한 일이죠. 변경, 그렇죠? 변경 많습니다. 보증금을 변경할 수도 있고 보험해약환급 변경할 수도 있고, 이번에 걸렸죠. 보험금 같은 거는 이제 변경이 아니라 이제 자기가 받아서 쓰는 거죠. 그래서 국민연금 일시금, 이것도 최근에 이제 문제가 되니까 이제 관재인 레이더에 포착된 거는 그게 또 이제 전파가 되죠. 또 누군가는 또 이 방송을 듣고 또 자기도 해보겠죠. 그쵸? 다 오픈하는 겁니다. 이건 알아서 찾아 먹는 거죠. 조사하는 놈, 관재인도 이걸 부지런히 하면 찾아 먹을 것이고, 그냥 뭐 호시뺑뺑거리면은 놓칠 것이고, 그 다음에 준비하는 파산 채무자도 부지런히 해서 아, 국민연금 일시금이 있구나, 이거 한번 빼먹어 볼까? 빼먹고서 뭐 생활비 쓰고 변호사비 좀 주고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 넘어가야죠. 그렇죠? 이것도 다 뭐 알아서 이제 부지런히 한 놈은 쓸 수 있을 테고, 그렇죠?
여기 이제 재난지원금도 있죠. 요즘은 얼마 안 되죠. 재난지원금, 뭐 국세 환급금 이런 거는 다 뭐 이제 좀 문제는 될 수는 있어도 이제 특별한 금액이 소수여서 소액이어서 특별한 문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 가로 세로로 항상 가로 세로로 점검하는 습관을 들이자. 그죠? 변호사, 사무장, 채무자, 신청대리인, 그죠? 누구든. 그리고 여기 이런 데서 뭐 저도 다 하는 건 아니죠. 저도 많이 했지만 뭐 100% 완벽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보를 공유하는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좀 해서, 그래서 하여튼 잘 파도를 헤쳐나가십시오. 헤쳐나가시고, 그죠? 모든 파산에 대해서는 이 쟁점이 여기서 다 터지게 돼 있어요. 이게 많이 터지면 관재인은 좋죠. 보수를 많이 받으니까. 이게 적으면은 아주 그냥 울상이죠. 그쵸? 뭐 다 했는데 한 300짜리 하나 터져, 업반이 없어. 이게 요즘 한 20, 30%는 터집니다. 이거를. 제가 앞으로 이런 식으로 한번 점검을 해볼게요. 딱 일목요연하게 보기 쉽죠. 그쵸? 딱, 어디서 터졌는지. 그쵸? 딱 좋잖아요. 빨간 글씨로 딱 해서. 그쵸? 그래서 이게 터지는 지점이 하여튼 다종다양합니다. 이게. 그래서 이번에 출애라가 하나 있어요. 출애라. 출애라가 옛날에 출애라라 그랬죠. 트레일러. 그죠? 건설기계예요. 트레일러. 그래서 이번에 트레일러 하신 분이 있는데 아직 제가 지금 조사 중이에요. 추가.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트레일러와 관련된 아니면 뭐 트레일러 사업과 관련된 그거 한번 지금 조사 중이에요. 열심히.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한번 혹시 여기서 한번 터지는지, 나중에 한번 혹시 좀 좋은 결과가 있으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